자, 우리 클로봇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클로봇 다시 한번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많이 튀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클로봇 다시 한번 엄청난 변동성을 연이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지금 좀 대응을 잘해 가야겠죠. 이번에 클로봇 엄청난 호재가 연이어서 터졌잖아요. 자, 어떤 호재가 있었습니까? 바로 최고급 AI 해외 인재 지원 사업의 최종 선정이 됐다라는 뉴스가 올라왔어요. 추가적으로 자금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R&D 투자가 지속적으로 활발하게 들어갈 것이다라는 얘기거든요. 정부에게 이제는 직접적인 수혜를 받으면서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좋아지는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 로봇 테마 자체도 지속적으로 호재가 계속 터지고 있다는 게 정말로 중요하죠. 미국 시장도 국내 시장도 현재 로봇 테마에 많은 매수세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프트뱅크 그룹이 스위스의 글로벌 기업 매수한 거 아시죠? ABB라는 로봇 사업 부문을 약 8조 원에 인수하기로 결정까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테마 자체의 기대감으로 인한 추가 상승이 이번에 나왔고 3, 4분기에 연이어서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클로봇이 또 한번 3분기를 넘어서 4분기 그리고 내년까지도 실적 상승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을 우리가 제대로 포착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클로봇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6월 4일부터 17,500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자, 17,500원이 언제요? 17,500원이면 이때예요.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강조를 계속 드렸죠. 이때부터 여러분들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아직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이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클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한 글자 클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클로봇이니까 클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이 노하우랑 종목들 진짜 추천 많이 드리고 있죠. 제일 최근에 여러분들 큰 수익 났었던 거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YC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종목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당일에 갭상승 출발하면서 우리가 8%가 넘는 수익 가져갔었고, SFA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제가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나흘 동안 반도체 상승 시기 정확하게 맞춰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10%가 훌쩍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수익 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YC 말씀드리고 급등 나왔죠. 8%가 넘는 수익 실시간으로 챙겨왔고, 네오셈은 여러분들 더 대박쳤죠. 얘는 20%가 넘게 큰 급등 나오면서 우리가 수익 많이 얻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추가적인 호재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로보티즈가 이번에 호재가 있었다. 어떤 호재가 있었는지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실적 관련해서 현재 호재가 조금 많은데 이거 먼저 여러분들 정부의 호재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로봇은 파업 안 하잖아. 노란봉투법, 노동쟁 리스크에 활활 로봇주 날아가고 있다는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로봇 관련주 정책적인 상황과 지금 현재 딱딱딱 맞물려서 좋은 전망을 보여주고 있다. 정부에서 대놓고 AI와 로봇 분야에 적극적인 투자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잡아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정부의 여러분들 AI 예산 언제예요? 얼마예요? 얼마? 얼마인지 아시는 분? 자, 정부는 2026년 예산에서 이 AI 분야에만 10조 원 이상을 배정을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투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나 physical AI 쪽 휴머노이드나 이 지능형 로봇에 많은 자금이 투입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상 로봇 소프트웨어 제품 플랫폼 기업에게 R&D에 관한 이 보조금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클로봇은 뭐다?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 스팟 국내 유통을 맡고 있고요. 스마트 물류센터 통합 서비스까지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적인 지원과 시장에 대한 수요를 동시에 챙겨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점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잖아요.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죠. 상반기 매출 전년 대비 10%가 벌써 넘게 올랐다. 본격적인 성장세는 하반기부터 보여줄 예정이기 때문에 3, 4분기 이어서 추가적인 급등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전망이 진짜 좋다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기회다, 기회다 말씀드리면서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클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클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클로봇이니까 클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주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공유드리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노하우랑 종목들 매일 추천드리고 있다. 자, 노하우 같은 경우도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YC 같은 경우도 제가 드리고 바로 급등이 나면서 우리가 당일에 10% 넘는 수익 가져갔었고, SFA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며칠 동안 보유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많이 나오고 현재 10%가 넘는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YC도 급등 나왔고 네오셈도 20%가 넘게 올랐죠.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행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